하나, 둘,
뭐야 당신?
보여주세요.
와, 와, 진짜 이러지 마. 아, 제가 마지막에 바꿨거든요.
말지 그랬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직테이너 하재용입니다. 오늘 저희 매직 인터뷰에 아주 특별한 게스트가 오는데 바로 가수 유승우 군이 게스트로 방문해준다고 합니다. 승우가 남자 연예인 활동을 하면서 얻은 이십 대 남자 패션 꿀팁도 가르쳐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신기한 마술도 보여줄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왔습니다, 여러분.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뭐, 뭐죠 채널 이름이?
뭐? <laughs> 뭐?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승우입니다.
와우. 손님이 왔는데 어떻게 그냥 빈손으로 손님을 대접? 마실 걸 이용한 마술을 한번 보여주겠다.
어, 바로 가요?
여기 보면 일단 다 마셔서 찌그러뜨려 놓은 콜라캔이 하나 있습니다. 타임머신 관련된 주제 잘 보세요. 바로 갑니다. 신호를 주잖아요. 콜라캔이 타임머신을 타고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처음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신호를 주잖아요. 그러면
오.
이야, 이 형 발전했네.
짜짜잔.
<laughs>
자, 우리 또 승우가 요즘 트렌드에 또 민감한 연예계에서 활동하고 있잖아. 근데 그런 어, 역행하고 있니?
역행하고 있지, 맞아요.
<laughs> 그런 연예계 속에서 살아가는 이십 대 승우의 라이프 스타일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공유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요즘에 너의 라이프 스타일에서 가장 관심 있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
네. 음. 요즘엔 농구 많이 보고 하는 것 같아요.
음.
농구는 그냥 친구랑 둘이 할 수 있으니까. 몇 년 전부터 캠핑을 꾸준히 다니고, 지금도 시즌이잖아요.
아, 캠핑.
그쵸, 그쵸.
캠핑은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된 거야?
제가 차가 없어요. 면허도 없고요. 야, 바다 보러 갈래? 이렇게 하다가 그, 그 친구 차를 타고 갔는데 그 친구가 <laughs> 빠진 거죠.
음. 음? 아,
그래서 차 있는 친구가 빠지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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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따라가면 되니까.
캠핑이 어떤 부분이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어?
무기력함? 이런 가만히 있는 <laughs> 호젓한 데 가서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아, 생각보다 심오하네. 어. 어, 농구는 또 어쩌다가 시작하게 된 거야? 중학생 때 했나?
농구도 그 친구인데 <laughs> 저는 사실 축구였고 그 친구는 농구였어서 되게 항상 첨예하게 대립하는, 누가 더 좋은 스포츠냐, 야 축구가 그쵸 그쵸 안 쳐주지, 축구가 힘들지 마 이러면서.
아, 그래? 응? 어, 그래, 우리 또 축구인들은 또 축구 좋아하거든. 우리 또 실외 스포츠잖아. 아, 그럼.
농구 선수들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요.
어, 그래?
자유분방하고 뭔가 그쵸, 엔비에이 맞아요.
어, 박시한 티 입고 약간 메리야스 같은 거 입고 하고. 어.
리액션도 되게 다채롭고 멋에 일단 처음 빠진 거죠.
어. 음.
와, 진짜 멋있다.
일단 마술을 하기 전에 승우 손님이잖아. 손님한테 선물을 안 줄 수가 없으니까
또 줘요?
레몬.
레몬 선물로 줄게. 이거 잘 갖고 있어.
굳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투명한 필름지가 하나 있어요.
네네.
투명한 필름지가 이렇게 하나 있고, 그리고 카드를 이용해서 카드 이렇게 쭉 지나갈 때 동안 원하는 장소에서 스톱이라고 해주면 돼.
네.
알았지?
스톱.
요 중간 쪽.
네.
좋았어요. 카드가 일단은 어떤 카드지?
육입니다. 육.
육 하트라는 카드입니다. 육 하트. 그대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잘 들어가 있죠?
네.
카메라도 잘 보이나요? 손가락 이렇게 해줄래? 살살살 문질러봐. 그리고 나서
<laughs> 깜짝이야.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잘 보세요. 자, 유카트를 이렇게 승우의 손길에 대해서 문지르면은 천천히 흔들어주게 되면 유카트 카드가 천천히 변할 겁니다. 집중해주세요. 잘 보시게 되면요, 천천히 유카트 카드가 어떠한 카드로 바뀌었는데 승우 이번에 구 주년이 됐잖아.
뭐야? 뭐야?
우와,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이렇게
뭐야, 당신? <laughs>
승우의 구 주년 카드로 바뀌게 되는.
이야, 어, 이건 좀 감동인데요?
그지? 여기 사진에 빠진 게 있어 사실.
뭐예요?
이렇게 승우의 기운을 불어넣어주고 여기는 이 사 다이아몬드를 주목해줘. 카메라에 잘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와, 이거.
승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또 이 통기타 확인해 보시죠. 음.
어, 근데 제가 이 정도 하는 거면 진짜 신기한 거거든요.
기타 카드만 잠깐 들어줄래?
네.
책갈피처럼 여기 그냥 중간 언저리에 이렇게 꽂아줄래? 중간 뭐 언저리 어딘가에 그냥 꽂아줘.
네.
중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 반만 꽂아줄래?
여기? 네.
어, 이렇게 뒤집어서 모두가 볼 수 있게 이렇게 거꾸로 해놓을게.
네네. 네네.
그지?
어, 예. 그러네요.
승우가 그냥 원하는 자리에다 이렇게 꽂은 거야. 그지? 여기서 세 장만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 어, 이렇게 해서 중간이니까 여기서 세 장이니까 이 둘 중에 하나만 빼줄래? 버릴 거야. 하나만
어, 이거를, 네, 버리겠습니다.
버릴 거야. 이거 버려. 자, 승우가 원하는 장소에서 이렇게 세 장을 뽑았어요.
네.
이 세 장이 과연 어떤 카드냐? 오우,
어, <laughs> 느낌이.
승우의 기운이 들어가니까 이런 카드가 뽑혔어. 너 생일이 몇 월 며칠이니?
저 구, 아, 이월 이십육일이요.
이월 이십육일 카드를 보게 되면요, 이월 이십육일이 나오게 되는 마술입니다.
네. 이야. 이거 다 뭐, 내 사진이, 아, 아니, 달랐지.
그죠?
그래.
확인해보게 되면 모든 카드가 나타나.
이야.
승우의 생일과 이 통기타와 이 승우의 구 주년 축하 카드는 내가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감동이다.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그래?
야, 이런 감동을.
주로 노는 동네가 있다면 어떤 동네가 있어?
은평구나 이태원, 그리고 광진구, 포장마차도 있고.
오, 오, 어. 또 그 동네만의 바이브 최고로 좋은 데가 또 영등포라고 있어.
어, 영등포 사세요?
맞아.
<laughs>
<laughs> 요즘 승우가 그럼 딱 추천하는 한 가지 동네가 있다면?
후암동 쪽을 좋아해요.
아, 승우가 확실히 기타를 치니까 아티스틱한 바이브가 <laughs> 오르막길이 되게 힘들기는 하더라도 view가 좋아.
네, 그룹 사운드 하잖아요, 제가. 맞아. 예쁜 카페도 많고.
음. 그리고 후암동이 남산 쪽 끼고 있다 보니까 햇살이 되게 잘 들거든. 그래서 후암동에 내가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후암동 해방촌 이쪽이 사진 찍으면 사진이 잘 나와.
네. 음.
햇살이 정말 맛있어. 약간 엘에이 같아.
그렇지, 그렇지. 맛있다는 표현 좋은데요?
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햇살이 맛있어.
햇살이 맛있다.
어, 너무 좋아.
야.
이렇게 하면은 사진이 좀 잘 나온다. 왜냐면 승우 사진 많이 찍히니까.
그렇죠.
너만의 그런 꿀팁이 있을까? 응, 응, 응.
영상이나 매체를 타면 얼굴형은 되게 통통하게 나오고 이제 골격은 더 왜소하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어? 응?
양날의 검인데 저는 이렇게 막 훌렁훌렁 겹으로 입고 다니지만 이 <laughs> 이런 거 안 해도 뭔가 티를 좀 더 받쳐 입는다거나 하면 저같이 마르신 분들은 어깨 라인 같은 거를 더 강조할 수 있고, 최고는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응, 응, 응. 어, 안에 메리야스를 안 입는구나. <laughs> 응? 응?
운동을 하시.
아, 본질을 바꿔라. 카드를 이렇게 쭉 지나갈 테니까 원하는 장소도 멈춰 해주면 돼요.
멈춰.
이쪽에서요.
네.
자, 또 한 번 더 갈게요.
멈춰.
이쪽에서요. 갑니다.
멈춰.
여기서 이번에 카드를 선택할 거거든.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대로 이렇게 내려볼게. 어떻게 마음에 드니?
바꿔도 돼요?
어, 바꿔도 상관없다.
저는 그러면 이걸로 더, 더 신선한, 네, 이걸 위해서
이걸로 오케이. 그대, 오케이. 그대로 가져가 주시고요. 그리고 난 안 볼 테니까 카메라에만 확인을 해주면 돼.
확인. 네.
나는 절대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
됐나요? 좋습니다. 그대로 카드를 그대로 주시고요. 중간에다가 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가 <clears throat> 신호를 주잖아? 그러면 우리 승우가 선택한 카드가 사라지는 거야.
어?
한 장씩 내려놓을 테니까 승우 너가 뽑은 카드가 있으면 이거야!
네. 네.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돼.
네.
알았지? 갑니다. 있으면 이거야! 라고 해주면 되는 거야.
안 돼! 마지막이에요? 와.
분명히 승우가 아까 카드를 바꿨거든.
아, 여기 넣었는데? <laughs> 네.
어디로 갔을까? 내가 이 도마를 준비한 이유가 있어. 내 손에 아무것도 없고요.
네.
칼이 있습니다. 그리고 승우가 아까 왔었을 때 내가 선물을 하나 줬죠.
네. 아, 진짜 이러지 마. <laughs>
레몬을 확인해봐봐. 무슨 이상이 있나. 난 지금부터 손을 대지 않을 겁니다.
아, 이거 내가 아까 주물럭거리고 놀았어요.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포켓이 있는 후드를 입고 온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아이.
저는 여기서 손을 꺼내지 않을 거예요. 이제 레몬이 무슨 이상이 있나 없나 확인해야죠.
아유.
뭐 칼집이 나 있나.
아유, 없지. 내가 <laughs> 주물럭거리고 놀았다니까 이거.
완벽하게 완벽하게 뒤집어서 확인해보고 정확하게 확인해보세요.
예. 없습니다. 제가
그리고 도마 위에 레몬을 올려주세요.
네.
칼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손 조심하고 레몬을 정확하게 절반 위치를 잘라줄래?
네.
손 조심해.
네.
쓱싹 쓱싹. 카메라 잘 찍어주십시오. 됐어. 그 다음에 레몬을 반 바퀴 돌려주고 또 그렇지. 또 반 바퀴 돌려주고 끝까지 전체적으로 다 잘랐니?
네.
칼을 옆으로 내려놔줘. 레몬은 잡고 있어. 그리고 레몬에 손을 올려주고 하나 둘 셋 하면 레몬을 반으로 쪼개봐.
네.
하나, 계란 깨듯이 하나 둘 셋 해보면,
아. 어?
자, 그대로 보여주세요.
와, <laughs> 잠깐만.
자, 그리고 그 카드를 천천히 뽑아주시고요. 승우 삼하트라 그랬지?
네.
천천히 카드를 펴주시게 되면요.
아니, 이걸 넣은 것도 신기하다. 이거 <laughs> 어떻게 들어가 있는 거야?
자, 카메라로 정확하게 잡아주십시오.
이렇게.
정확하게 카메라에 보여주시면요. 놀랍게도
와.
승우가
와.
선택한 삼하트가 이제 손을 뺄게요.
아, 제가 마지막에 바꿨거든요, 이거를.
바꾸지 말지 그랬어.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승우 앞으로 활동 계획이 있다면?
항상 하고 싶은 예술을 좀 하려고 했다가 대중적인 앨범을 만들어보자 하고 여러분들과 좋은 음악을 나눌 수 있을까 하면서 많이 작업 중이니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여러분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훌륭한 아티스트, 훌륭한 가수가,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며 이만 매직 인터뷰 시간 한번 마쳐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